자, 구, 구, 아홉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전진, 전진. 오, 열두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와우.
우와.
선물 당첨 축하드립니다.
선물, 선물. 감사합니다.
자, 다음 엄마팀 던져볼게요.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이제 다시 아빠팀.
자, 육.
육, 여섯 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뒤로 두 칸.
어, 똑같다.
역시 우리는 가족이 틀림없고 분명 없습니다.
던져, 너 해.
자, 우리 행복한 가정 엄마팀 출발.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나이스.
오히려 좋아.
자, 여기서 칠 나오면은, 칠 나오면 우리 가족 백 년 동안 행복합니다. 자, 과연? 아, 아쉽게 삼. 삼. 하나, 둘, 셋. 계속해서 엄마팀 주사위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.
오.
다섯 칸 이동. 미션 성공. 이제 아빠팀 한번 가볼까요? 아빠팀.
오. 오. 어머. 오. 오. 가자.
통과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아버지
아, 협동게임.
자, 일로 오실게요.
자, 우리 각자 공을 탁구공 두 개씩 주세요.
자, 협동게임 걸렸어요? 네. 오케이. 아버님 잘할 수 있죠? 아이들부터. 아니, 아버님부터 한번 보여주실래요? 어떻게 하는지? 힘 조절 잘해야 됩니다. 그렇지. 오! 나이스 캐치. 오! 야! 배달 왔습니다. 아, 마지막 하나. 아, 아쉽네요. <laughs> 자, 협동게임. 아쉽게 실패.
나 너 돌려.
다섯 칸 전진, 전진. 성공. 자, 이제 아빠팀. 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느낌이 이상합니다. 자, 요 밑에 바닥은 글씨 신경 쓰지 마십시오. 제가 잘못 기입한 거예요. 예. 자, <laughs> 자, 던져주세요. 삼. 하나, 둘, 셋. 미션 성공. 잘하셨어요.